해리 왕자의 딸 Lilibet이 태어난 지 칠 주 만에 왕실 웹사이트의 후계자 명단에 추가됐다. 버킹엄 궁전은 어제 왕위 팔 위인 서식스 공작과 공작 부인의 딸이 포함되지 않은 이유에 대한 몇 주간의 열띤 추측을 끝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녀가 아직 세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이거나 삼십육 세의 해리와 메간, 삼십구 세의 나머지 가족 사이에 계속되는 긴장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고위 팰리스 소식통에 따르면 진실은 오히려 더 간단했습니다. 여왕이 납세자로부터 받는 팔천오백구십만 파운드의 현금이 웹사이트에 충분한 직원을 고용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업데이트됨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라고 궁전 대변인이 말했습니다. 보좌관은 일하는 왕실 구성원의 활동에 대한 비디오와 발표로 첫 페이지를 업데이트하지만 웹사이트의 다른 부분은 정기적으로 관심을 받지 못합니다. 유월 사일에 태어난 Lilibet은 공물을 맡지 않을 것이 거의 확실하다. 그녀는 기다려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웹사이트가 현재 왕위 계승 서열 이십일 위인 자라와 마이크 틴달의 딸 미아를 알아보는 데 칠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요크 공작 부인은 천구백구십육 년 앤드류 왕자와 이혼한 후 왕가의 일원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최근까지 여전히 왕실의 일원으로 나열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리와 메간의 지지자들은 그것이 계산된 농담이라고 주장했습니다.